아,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인 디모데 후서는 사도 바울이 죽음을 앞두고 사랑하는 제자이자 아주 친밀한 동역자였던 디모데에게 목회자로서의 삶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는 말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 절을 보니까 내 아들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내 아들아 라고 부르는 그 목소리에서 얼마나 사도 바울이 죽음을 앞둔 상황에서 험한 세상에 남겨둘 자기의 제자이자 같은 동역자인 디모데를 걱정하고 있고 또 염려하고 있는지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여라. 디모데가 목회자로서 사도 바울이 세운 것이 품성도 좋고 또 믿음도 좋고 믿을만하니까 세웠을 텐데 세상 가운데 복음을 전하고 또 교회를 이끌어가며 어려움이 있을 것이 있기 때문에 그를 걱정하면서 지치지 말고 도리어 강하여져라 라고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도 이 말씀과 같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서 내 아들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강하여져라 라고 말씀하였듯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내 아들아, 내 딸아, 나의 은혜 가운데에서 강하여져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 줄 믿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치고 또 낙심되는 여러 가지 상황 속에 있는 것을 다 아시지만 우리가 그거에서 넘어지고 쓰러지기를 원치 아니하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강하여지기를 원하고 또 굳세지기를 원합니다. 어, 이 말씀을 보면 우리 안에 혹시나 지친 마음이 있다면 또 낙심하고 있는 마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거기에서 계속해서 머무르지 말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일어서기를 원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서 우리가 지친 마음을 털고 또 낙심한 마음 털고 우리가 다시 한번 내가 예수님 안에서 굳게 서야 되겠다, 내가 예수님 안에서 강해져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서 다시 마음을 잡고 일어서야, 어, 일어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사도 바울은 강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느냐? 예수님 안에서 너희가 은혜로 강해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강해지기 위해서는 그저 내가 혼자 마음을 먹고 내가 강해져야지, 이렇게 있으면 안 되지, 혼자 마음 먹는다고 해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를 붙들고 계신 예수님의 은혜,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바라볼 때 우리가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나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넘어질 때도 있고 또 나를 둘러싼 세상의 강함 때문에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나 자신의 연약함만 생각하면 거기에서부터 일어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 우리의 눈이 예수님을 향할 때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지금도 이끌고 계신 우리 주님의 은혜와 또 능력을 우리가 바라보고 그것을 믿을 때 우리들은 우리의 힘을 뛰어넘어서 강하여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의 디모데를 향한 이 말씀처럼 내 아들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에서 강하여져라 라고 하신 이 말씀처럼 우리가 다시 한번 지치고 상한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 바라보면서 굳세고 강하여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디모데가 강하게 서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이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시작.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네가 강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왜 사도 디모데가 마음을 다잡고 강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그것은 그에게는 맡겨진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에게 가르쳐준 그 복음을 너는 다른 충성된 사람들에게 가르쳐야 할 사명이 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그들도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가르칠 수 있도록 하는 사명이 있기 때문에 쓰러져 있지 말고 강하여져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강해져야 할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우리에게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주셨는데 거기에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디모데를 통하여 바울을 통하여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듯이 우리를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을 때는 우리를 통하여 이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고 각 사람에게는 주어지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소명이 있습니다.
바로 그 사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저 힘없이 쓰러져 버리면, 어, 쓰러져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귀에게 지지 않고 일어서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넘어짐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통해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이 어, 어그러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마음을 다잡고 우리가 일어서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어, 디모데가 어, 쓰러진다면 디모데가 맡고 있는 그 교회에 얼마나 차질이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모든 성도들에게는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는데 그 성도가 쓰러지면 그 성도를 통해서 전해져야 할 하나님의 생명이 전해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내가 나의 가정에서 생명의 그 성령의 어, 생명의 힘을 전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 일을 귀하게 여기고 그 사명을 생각해서 우리 스스로를 잘 어, 갖추고 또 강해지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기를 원하시는 선하신 계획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어, 나 자신이 정말로 넘어지는 것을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 스스로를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잘 붙잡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처럼 너에게는 맡겨진 사명이 있다. 너를 통해 복음이 계속해서 전해져 나아가야 되고 네가 전한 그 복음을 들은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해져야 되는 그런 중요한 사명이 있기 때문에 쉽게 흔들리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굳세고 강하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이 중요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디모데에게 몇 가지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 정체성을 확실하게 인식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너는 누구냐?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병사다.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가 되어야 돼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을 우리가 기쁘게 감당해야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예수님의 병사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인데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살 수 있게 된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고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들은 소망이 없는 사람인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셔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소망을 가지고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 자신이 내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나 자신은 하나님의 소유이고 예수님의 소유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고 인정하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세상 사람과 다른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내 증인이 되어라, 나의 병사가 되어서 나를 위해서 싸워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왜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느냐? 내, 내 자신이 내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리들은 주를 위해서 싸울, 싸워야 되는 병사로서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는 그리스도의 병사다라고 하는 이 정체성이 분명해지면 예수님이 맡겨주신 일에 대한 충성을 우리가 각오를 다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위한 고난을 우리가 당연하게 달갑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병사이기 때문에 마땅히 내가 감당해야 된다라고 내 마음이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내가 예수님의 병사라고 하는 그 정체성이 약해지면 왜 내가 나 자신을 위해서 아닌 다른 일을 위해서 고난을 받아야 되는지 이해할 수 없고 불평하게 됩니다. 주님, 나 사는 것도 힘든데 왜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수고해야 합니까? 내 앞길 헤쳐나가는 것도 힘든데 왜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 수고를 해야 됩니까? 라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우리가 행하는 것이 이해도 되지도 않고 감당하고 싶은 마음도 없는 거죠. 내 마음에 혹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이고 나는 나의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하는 그 생각이 혹시 우리 안에 없지는 않은지 우리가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싸우는 예수님의 병사다라고 하는 그러한 정체성 또한 우리 안에 혹시나 희미해져 있지는 않은지, 내가 주를 위해서 싸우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왜 주님을 위해 싸워야 합니까? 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냐? 우리는 예수님의 병사가 아니냐. 우리는 예수님 아니었으면 죽었을 사람인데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살게 된 사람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명령에 충성하자. 그저 우리의 기분이 나쁘다고 우리의 감정이 상하다고 주저앉아 버리고 낙심된다고 해서 주저앉아 버리는 것으로 끝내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병사이기 때문에 주님의 그 명령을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감당해야 하는 병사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를 굳게 붙잡아서 일으켜 세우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도 예수님의 병사인 것을 분명히 알고 나 자신의 생각과 또 나 자신의 느낌, 그것만 우리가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고 우리가 충성해야 할 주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병사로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한번 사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그 특징이 바로 충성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병사는 전투가 벌어질 때 자기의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 자다. 오로지 그 병사의 목적은 자기 왕의 승리와 자기 국가의 승리이기 때문이다. 그 승리가 최고의 목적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뒤로 제쳐두고 그 전투에 집중하는 것이 바로 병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우리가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병사라고 한다면 우리들의 목적도 분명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들은 주님의 승리를 최고의 목적으로 생각하고 살아가야 되는 존재인데, 때로는 내 자신의 승리를 최고의 목적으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대장 되신 예수님의 그 명령을 충성하고 따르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어야 되는데, 내 목표, 주님 대장 되신 예수님과는 다른 또 다른 나의 목표를 추구하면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군대에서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장은 어떤 작전의 지시를 내리고 그것에 우리가 일사불란하게 같이 함께 헌신하기를 원하는데, 각 병사가 자기만의 목표를 가지고서 각자의 행동을 하게 된다면 그것은 당연히 그 부대가 전멸할 것이고 전투에서 패배할 것이겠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적인 전투에서도 또 우리들의 삶의 모습에서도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지는 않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대장 되신 예수님의 목적을 최고로 생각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지, 아니면 대장 되신 예수님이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있든 내 목적을 최고로 여기면서 대장 되신 예수님이 가리키는 방향과는 다른 방향으로 우리가 달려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돌아봐야 됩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참 대장 되신 예수님 가리키신 방향과는 다른 방향으로 갈 때가 많이 있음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우리들에게 주어진 영적인 전투에서 패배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고, 우리들의 삶도 여러 가지의 목적들이 엉키기 때문에 꼬일 때가, 실타래처럼 꼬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차라리 예수님이 가르치신 방향에 우리가 단순하게 집중하면 예수님의 방법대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모든 일들이 풀릴 텐데, 예수님의 목적 따로 생각하고 내 목적 따로 생각하고 예수님의 방법 따로 따르고 내 방법 따로 따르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좌충우돌하는 우리들의 영적인 건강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예수님이 맡기신 사명도 감당하지 못하고 또 나 자신도 굉장히 주님 앞에서 부끄럽고 또 불편한 그러한 삶을 살게 될 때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스도의 병사로서 그리스도께 충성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맡겨주신 그 일을 정말 다른 어떤 것보다도 더 크게 보고 집중할 때 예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함께 그리스도의 병사로서 충성하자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한번 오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말씀 시작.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잘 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법칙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된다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운동선수가 그 경기에서 승리를 하려면 그 경기의 규칙에 맞추어서 뛰어야 됩니다. 아무리 달리기 시합을 했을 때 달리기를 잘한 어, 제일 빠른 사람이 제일 빨리 들어왔다 할지라도 출발 어, 신호에 어긋나서 출발을 했다든지 중간에 어떤 반칙 행위를 했다면 아무리 제일 빨리 들어와도 그, 그 승리는 인정을 받을 수 없고 실격 처리가 되죠. 어, 자기 자, 그래서 운동선수는 항상 매번 반복해서 훈련을 하는 이유는 주어진 경기 규칙 안에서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훈련을 하고 또 하는 것입니다. 편법을 쓰지 않고 그 경기의 본래의 규칙 안에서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반복된 훈련을 하고 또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어, 디모데는 사도 바울인 디모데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진정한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기준대로 행해야 되는 것이다. 세상의 기준대로 또 내 자신의 생각대로 어떤 목표를 이룬다고 해서 그게 주님께 칭찬받는 일이 아니다. 우리가 어떤 큰 일을 이루었다 할지라도 그게 예수님의 기준에서 벗어난다면 그것은 예수님께 인정받지 못할 결실이 될 것이다. 그래서 운동선수가 주어진 법칙 안에서, 규칙 안에서 최선을 다하여 뛰듯이 우리들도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원하시는 열매를 맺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기준으로 해서 열심을 다해 우리가 뛰어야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그러한 마음으로 자기 자신은 언제나 두려운 마음으로 절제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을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우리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사도 바울은 주님을 위해서 정말 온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열심을 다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혹시나 내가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교회를 세웠지만, 복음을 전했지만 나중에 하나님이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언제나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도리어 내가 버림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도록 나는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모든 일에 절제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우리 마음에 주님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고 또 우리도 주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아가기 원하는 마음들이 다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 마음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실천하는 올바른 실행 방법 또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들 믿지 않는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을 것이고 또 다들 삶의 여러 가지 갈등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름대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고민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내 안에 있는 그 화를 이기지 못하여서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더라도 예수님의 방법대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 화에 못 이겨서 내 나름의 방법으로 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떤 결과가 찾아옵니까? 도리어 가족들에게 반감을 얻고 예수님의 이름이 전해지는 것이 아닌 예수님의 이름이 도리어 부끄럽게 되는 그러한 일이 이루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 마음은 선한 것을 향하여서 달려가고 있지만 그 방법이 예수님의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하기를 원한다고 할 때 말씀 안에서 길을 찾아야 되고 예수님을 우리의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방법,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올바른 방법대로 행할 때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다운 열매를 맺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그 말씀을 기준으로 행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운동선수가 그 정해진 규칙 안에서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기 위해서 매일 훈련하고 또 훈련하듯이 우리는 말씀이라고 하는 그 방법 안에서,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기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훈련하고 계속해서 훈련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그 훈련 없이, 그 반복된 훈련 없이 우리가 그저 쉽게 승리를 얻으려고 한다면 그것은 어떻게 보면 기준에서 벗어난 나만의 방법, 예수님과 상관없는 나만의 방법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항상 주님 안에서 절제하고 주님의 방법 안에서 나의 삶을 맞추어가는 그러한 훈련과 노력이 반드시 수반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한번 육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말씀 시작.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수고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을 수가 있다. 어떤 우리가 열매를 얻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당연히 수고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수고하는 자를 칭찬하시면서 열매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어, 수많은 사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아주 기본적인 인생의 진리이죠. 그런데 우리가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수고해야 열매를 얻는 것인데 수고하지 않고 우리는 어떤 열매를 얻으려고 하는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보니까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했습니다. 또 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열매를 맺기를 원한다면 어, 당연히 수고해야 된다. 수고하는 농부가 열매를 얻을 수 있듯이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얻기를 원한다면 수고하는 농부처럼 수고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때로는 우리가 선한 씨앗을 어, 뿌렸는데 우리가 원하는 때에 그 열매를 얻지 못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오늘 내 하루를 평가하는 기준을 내가 눈에 보이는 결실로 잡지 말고 내가 오늘 얼마나 선한 씨앗을 뿌렸느냐를 가지고서 나의 하루를 평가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장 내가 원하는 결과와 열매를 얻지 못한다고 쉽게 포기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수고를 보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고 오늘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충성하는 마음으로 선한 씨앗을 뿌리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시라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권자시라면 우리의 수고를 반드시 지켜보고 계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때에 열매를 맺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병사는 당연히 고난이 뒤따르는 삶을 살게 됩니다. 왜냐하면 대적자와 싸우는 삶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 세상에서 그렇게 삶을 사는 것은 결코 그냥 되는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마치 전투와 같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에서도 보듯이 우리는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선다면 하나님과 대적되는 편과 우리가 영적인 전투를 벌여야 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서 그 다가오는 고난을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 감당해야 할 수고를 당연하게 생각하고 신앙생활에 왜 장애물이 있냐고 불평하지 말고 우리가 이 고난을 담대히 받아들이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장애물이 왜 앞에 있냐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들의 생각에 집중을 어디에다가 하느냐, 어떻게 하면 이 장애물을 넘을 수 있을지에 생각을 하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항상 왜 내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장애물이 생길까? 왜 나는 하나님을 편하게 섬길 수가 없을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 그 생각하면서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우리에게 뭘 이야기하느냐? 병사로서 고난은 당연한 것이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장애물은 당연히 나타나는 것이다. 그러니까 왜 이 장애물이 나에게 꼭 나타나느냐를 가지고 고민하는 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장애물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넘을 수 있을까를 그걸 가지고 고민하자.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을 우리가 감당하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병사로서 고난을 받는 것은 우리가 주님께 속했다고 하는 것의 증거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실족하지 말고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사는 사람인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내 주인은, 내 삶의 주인은 예수님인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주님께 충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